네, 안녕하십니까. CES 혁신기업을 만나다. 네, 지금 매주 금요일 정말 혁신기업을 <laughs> 많이 만나고 있는데, 사실 CES 이후에 또 저희가 리뷰 컨퍼런스 할 때도 뵀던 지오그리드 정형욱 CTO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영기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많이 피곤해 보이셨는데.
얼굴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지금도 정말 피곤한데 그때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아, 그죠?
네, 저희가 계속 서 있었잖아요. 계속 서 있었고 분위기를 아직 파악을 못한 상황이라서 자리를 못 비우고 있었어요.
네. 아, 아, 그러셨구나.
네, 쉬지도 못하고 네, 쉴 공간도 없었지만 그래서 다 그냥 거의 죽어 있었죠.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CES 때도 뵙고, CES 이후에 저희 리뷰할 때도 또 오시고, 그 다음에 네트워킹 파티 때도 대표님 오셔가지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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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대표님도 잘 계시죠?
네, 대표님 너무 오고 싶어 하셨는데, 네, 교수님이 부르셔가지고, 네, 끌려가셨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아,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CES 혁신 기업들 계속 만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CES 때도 이슈 있었지만, 이후에도 이슈도 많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 하지만 지오그리드가 어떤 회사인지, 왜 지오그리드가 만들어졌는지 간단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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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는 지오그리드는 아무래도 누구나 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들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물과 관련돼 있는 스타트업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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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쵸. 수분도, 몸에 이제 모든 게 수분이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 물이 좀 저도 이제 좀 신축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물이 하얘요.
예. 네.
그 석회 뭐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스케일 같은 게 생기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한번 씻고 나서 물을 닦지 않으면 다음날에 돌이 돼 있어요.
아. 네.
신축인데 아파트인데.
오. 아, 진짜?
네, 손톱으로 이렇게 해야만 벗겨지는 거 있잖아요. 네, 손바닥으로 하면 안 닦이고 손톱으로 하면 벗겨지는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있고 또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 혹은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 좀 이 필터를 만약에 달게 되면은 이렇게 새카맣게 되고 진한 갈색으로 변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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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직접 피부에 닿게 되면은 저도 피부가 되게 예민한 편인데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애기들은 그게 더 심해요.
음.
뭐 아토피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네, 그래서 이런 문제를 그동안은 어떻게 해결했냐.
물을 문제를
화학 방청제를 사용했어요.
방청제.
네, 화학적인 방법으로 방청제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성분들이 아이들한테는 이게 또 피부 아토피로 또 유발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고, 그 머리가 간지럽다든지 뭐 노인분들 특히 뭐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 네.
네.
아.
근데 지오그리드의 사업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물과 관련돼 있는 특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물질을 걸러주는 거는 기본이죠.
네.
이거는 쉬워요.
아.
정말 쉬운데 그러면 이 배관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는 해결을 한 거죠.
네.
그래서 배관의 문제를 해결을 하고, 네, 그래서 배관이 깨끗해지니까
아. 네. 몸에 뭔가 안 좋은 물을 접하지 않게.
그렇죠.
아,
배관에서부터 나오는 것들이 결국은 우리한테 오는 거거든요.
네.
이 건물 안에 있는 배관.
그쵸. 네, 네, 네.
사실 건물 밖에 나라에서 관리하는 배관들은 계속 교체해주고 해서 깨끗해요.
네, 네.
깨끗한데 건물 안에 있는 배관. 그래서 서울시에 있는 그 건물의 52% 이상이 다 30년 이상 건물이거든요.
아, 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50년 이상이 대다수고.
아, 네, 네.
네, 이런 문제는 이 건물 안에 있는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뭐 벽을 부술 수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거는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인 거죠. 근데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을 해서 누구나 깨끗한 물을 네, 먹을 수 있도록 하는 네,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아. 지오그리드의 뜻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저희 지오그리드는 그 땅을 의미하는 지오, 그리고 그 에너지 망을 의미하는 그리드, 그래서 지오그리드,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에너지를 읽어들인다라는 의미로 네, 지오그리드가 네, 탄생하게 됐죠.
그죠? 네. 지오. 네. 아, 네. 아. 그럼 나중에 비즈니스가 더 확장될 뭔가 네이밍 같은데 그것도 계획하고 계신.
맞습니다. 네, 저희는 건물 위에, 건물 안에 있는 모든
네. 네.
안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인프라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물에 포커싱해서 물과 관련되어 있는 수질 정보, 그리고 뭐 진동, 그리고 압력, 그리고 뭐 온도, 습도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데, 뭐 조금 더 회사가 성장해 나가면서 뭐 가스, 전기, 그리고 건물 기울기, 혹은 이제 건물 밑에 있는 이 지반 그 수위라고 하나요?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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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그래서 우리 건물 밑에 어느 지점에 물이 차 있는지 이 수위가 내려가게 되면은 싱크홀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 네.
이런 것들도 이제 예측할 수 있게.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예방을 하는 방법은 정말 어려운 이유가, 네, 예방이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데이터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예방이 더 중요하죠. 아, 그쵸.
네, 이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IoT 기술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아직은 부재인 거죠.
아, 그럼 그런 기술 기반을 가지고 지금 물이지만 다양한 어떤 비즈니스 확장에 대한 예, 계획도 있으시구나.
네, 네, 맞습니다. 건물 안전 분야까지 네, 차근차근 천천히 네, 확장 네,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아까 뭐 방청제 얘기는 하셨는데 그러면은 지오그리드의 메인 비즈니스 이제 뭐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긴 한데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네, 네. 저희는 건물 빌딩 오아시스라는 개념을 좀 약간 도입했어요.
네. 빌딩 오아시스.
원래 저희 제품 이름이 건물 정수 플랜트로 시작했는데 멋지지가 않더라고요.
정수 플래트. 아, 네, 좀 약간
네, 뭔가 좀 딱딱하고
규모 있는 느낌, 아니, 딱딱한 느낌인데 뭔가 얘기했을 때는 좀 이렇게 아, 네,
무섭고, 친근하지 않고. 근데 저희 제품 제가 설명드렸지만 저희 제품을 좀 쉽게 얘기하면은 건물 하나하나가 오아시스인 거예요.
네,
그래서 빌딩 오아시스, 그래서 블로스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지금 브랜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 블로스. 처음에 그 플랜트라는 거를 했었는데 바꿨어요?
했었어요. 너무 이 단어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누가 지었어요?
<laughs> 대표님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뭐 저는 다른 의견이 있긴 했는데, 네, 네, 빌딩 오아시스.
아, 오아시스.
그래서 건물 하나하나가 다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관광객들이 텀블러 하나만 있으면은 그 건물 오아시스, 빌딩 오아시스 블로스 마크가 있는 건물에 가서는 깨끗하게 물을 언제든지 떠먹을 수 있도록.
아, 네. 아, 네. 네. 블로스. 아, 그럼 블로스 인증을 받은 건물은 물이 깨끗하다.
네, 맞습니다.
아, 블로스.
세스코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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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스코 마크가 있듯이 저희는 깨끗한 물 마크가 있는 게 그게 블로스 마크가 되는 거죠.
아, 아, 인증 사업도 나중에.
뭐 좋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이 비즈니스 얘기, 이제 블로스 얘기를 하셨는데, 좀 디테일하게 어떻게 깨끗한 물이 제공이 되는지, 네, 한번 얘기해 주시면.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건물로 들어가는 그 이물질, 네, 건물로 물이 들어가는데 그 외부 이물질이 들어갈 수 있어요.
배관. 네, 네.
그 작년 그리고 올해 초에 굉장히 뉴스가 또 많이 나왔었는데 알다시피 그 건물에 물이 외부에서 물이 들어가는데 외부에서 유충이 유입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아, 유충.
네,
오, 그게 뭐 약간 이렇게 크랙이 있거나 마모된 그런 쪽으로.
네, 그것보다 그, 네네, 상수원에서 어떻게 우연찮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상수원에서? 아,
혹은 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뭐 이걸 마감하는 과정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혹은 물을 사용하지 않는 어느 수도 꼭지가 뭐 문제가 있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혹은 물탱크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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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네요.
네, 지역 뭐 정수장에서 배수, 네, 네, 그런 데서 유입될 수도 있습니다.
물탱 같은데, 예.
근데 네, 일단 건물로 들어오는 모든 입구는 필터로 일단 걸러줍니다.
유충이 들어가, 걸러준다.
네, 걸러주고 그리고 건물 안에 있는 배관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건물 안에 있는 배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예, 저희는 이온화 기술을 사용했는데요.
아, 네,
산소 농도를 낮추게 되면은 그 배관 안에서 배관과 산소가 만나거나 혹은 미네랄과 산소가 만나서 산화되는 작용을 억제시켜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magnetizer라는 현상이 있는데 배관에 이 막을 씌우게 됩니다.
네.
막을 씌우게 되면서 배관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작용을 해줍니다.
아, 아. 그건 배가 외부 아니면 안에?
배관 안에서.
안에서.
예.
아,
그리고 저희 물을 이온화하게 되면은 이 이온 살균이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이 배관 안에서 이온 살균이 되니 일단 외부에서 이물질을 막아주고 그리고 배관 안이 깨끗해지고 그리고 물 자체도 이온 살균이 되고 궁극적으로 소비자에게는 깨끗한 물이 공급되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아니, 제가 이제 CES 때도 그렇고, 뭐, 저희 리뷰할 때도 이제 데모 이렇게 뭐 약간 단면도처럼 보여줄 수 있게 가져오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설치는 어떤 식으로 하게 돼요? 아까 이제 물 들어오는 입구에 필터 설치되고, 이제 그런 과정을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는 음, 네. 저희는 플랜트가 하나 딱 이 박스같이 큰 박스 같은 게 있는데
아, 그걸 그대로 그냥 중간에 끼워 넣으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배관이 지나가잖아요.
네,
지나가는 배관에다가 그 배관을 톡 잘라서 그래서 저희 인입부로 들어가고 아웃으로 나오고 이렇게 되는 개념입니다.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바이패스도 하나 해주고 언제든지 그 메인터넌스를 할 때는 원래대로 물이 흘러가도록 돌리고 그리고 작업이 끝나면 다시 저희 시스템을 통해서 깨끗한 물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해주고.
네, 네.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일단 건물 하나에 설치를 했어요.
네,
뭐 건물에 쓰는 물의 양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이걸 설치를 하면 사용을 할 수 있는 건지.
네. 일단 이온 살균 작용은 일단 반영구적입니다.
반영구죠.
예.
네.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물질이 문제가 되겠죠.
네, 네.
근데 이 이물질을 막아주는 게 필터인데 필터 교환 주기는 5년.
네. 5년. 오, 상당히 기네요.
네. 이게 왜 5년이냐면 이 필터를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자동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세척이 되도록 했구나.
네, 하루 중에서 가장 물 안 쓰는 시간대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안 쓰는 시간대에 원래대로 물을 바이패스를 돌려서 물 중단 없이 돌려주고 그리고 저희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세척이 한 1분 이내, 1분 이내에서 자동 세척이 되고 다시 원래대로 서비스 상태가 돼서 이게 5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수명이 됩니다.
아, 어, 오. 그 이물질을 거기서 제거를 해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물질이 어딘가에 걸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네, 네,
이 걸려 있는 거를 계속 냅두게 되면은 이게 산화가 일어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 이물질을 버려주는 작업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방청제 얘기는 하셨는데, 지난번에 대표님 방청제 얘기하면서 이게 체내에 들어가면 아예 안 빠져나간다.
네, 네,
그리고 그게 이제 체내에 어떤 되게 안 좋은 영향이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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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방청제 같은 경우는 화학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배관에 어떤 코팅을 입히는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화학적으로. 근데 물론 이게 계속 코팅이 살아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몸에 들어가게 되면은 몸에서도 잘 안 빠져나가겠죠.
네, 네. 아, 몸에서도 코팅을 하고 있는 거 딱 달라붙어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른들한테는 상관이 없어요.
아,
왜냐면 이게 만들어질 때 어른들의 몸에 들어갔을 때 문제가 없는 정도로 이제 만들어져서 이게 판매가 되는데 사실 이거를 권고하진 않아요.
아, 네. 아, 네.
예, 오피셜하게 이걸 사용하지 말라라고 권고는 하는데 권고를 이걸 한다 하더라도 법적으로 막을 수가 없는 게 방청제를 쓰지 않으면은 방법이 없어요.
아, 네. 네. 네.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현존하는 기술로는 할 수가 없어요.
아, 불가능하구나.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지오그리드 같은 경우는 이 일단 외부 이물질도 막아주고 그리고 배관의 그 산화를 막아주고 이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방청제를 대신할 수 있거나 혹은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뭐 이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까 얘기하신 게 서울에 있는 건물 한 50%가 다 노후화돼 있다.
네.
어마어마한 마켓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 2022년도에 그 서울 그 연구 데이터 서비스라는 곳에서 그 조사한 자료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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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자료에 의하면은 1985년부터 2000년 전까지, 직전까지 건물을 정말 많이 지었어요.
네. 어, 아,
많이 지었는데 이 건물들이 서울에서만 52% 이상이 30년 이상 건령의 건물들인 거죠.
네.
이렇게 많은 건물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30년 정도니까 뭐, 와, 좀 오래됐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재건축의 기준은 그래도 한 50년이면 뭐 그때 하는 거 아니야?
네. 음, 음.
그렇게 또 농담 삼아 얘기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건물들이 다 50년 이상입니다.
네. 그쵸. 더 오래된 건물도 많죠.
50% 이상 건물이.
네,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건물이 너무 높아요.
아,
그리고 건물들 이 간격이 너무 좁아요.
그쵸.
그러니까 재건축을 하려면은 건물을 허물어 하잖아요.
네.
허물 수가 없는 거예요.
불가능하구나.
네, 그래서 뉴욕 같은 데 가보시면 뭔가 계속 공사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네.
뭔가 계속 있는데 치우지를 않아요.
아,
계속 거기 공사하고 있는 것처럼 뭔가 현장 뭐 이런 분위기에서 뭐 공사장 사이에 지나가는.
네. 네. 이렇게 고개를 들어야 하늘이 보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이 천장이 뭐 이렇게 막혀 있어요. 구조물 못 떨어지게.
네, 네, 네.
그 건물 너무 노후화돼 가지고 계속 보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근데 배관 같은 경우는 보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못 마시는 거죠.
아,
그래서
음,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가 동부 그리고 서부 저희 이제 또 네, 데이터를 또 챙겨왔습니다.
네. 데이터를 가져오셨구나. 오, 네,
그림 딱 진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데 동부하고 서부 위주로 이 도심화가 돼 있고 그곳에 그만큼 고층 건물과 오래된 건물이 있어요.
네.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은 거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 그 주택 기준으로 그 사람이 있는 곳 기준에서 이제 뭐 에이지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61년도에서 61년에서 79년 된 건물도 정말 많죠.
네. 된 건물.
거의 뭐 100년 뭐 이렇게 된 건물도 있는데 대부분 다 50년 이상 이렇게 다.
아, 네, 네, 네. 아무래도 뭐 뉴욕 쪽이 처음 메인이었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미국 시장을 지금 좀 타겟팅을 하고 지금 진출 전략을 잡고 있는 것도 동부권, 뉴욕 위주, 그리고 캘리포니아 위주.
네. 아, 음,
사실 저희가 실리콘밸리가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의 그런 성지이기도 하고 누구나 다 꿈을 꾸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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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캘리포니아 이쪽이 굉장히 노후된 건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쪽 미국 법인을 이제 캘리포니아 혹은 이제 워싱턴 DC 이쪽 부분에 일단은 두고 일단 이쪽에 POC를 지금 하기 위해서 지금 네, 역시 그 KICDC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아, KICT, KICDC.
KICDC, 네, 그 한국의 KIC라는 기관이 있는데 한국 제가 용어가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네, KICDC 기관을 통해서 저희가 미국 진출 프로그램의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이 교육에서 성공적으로 저희가 프로그램을 완수를 하고 그리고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은 네, 미국 진출하는 데 있어서 뭐 실리콘밸리의 VC를 매칭을 시켜준다든지 혹은 법인을 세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도와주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하면 이제 또, 네, 네, 네. 아, 네, 네. 뭐 이제 아까 이제 뭐 회사가 만들어진 배경, 비즈니스에 대한 거, 뭐 수요처 얘기를 하셨는데, 뭐 미국도 얘기하셨고, 좀 주로 지금 현재 뭐 타깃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는 뭐 대상 국가나 뭐 대상 기업은 어떻게 되는지.
네, 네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타겟으로 하고 있는 큰 두 개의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리스크를 관리하고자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게 있고, 그래서 리스크를 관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기후 변화가 되면서 계속 지구 온도가 올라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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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온도가 올라가게 됐을 때 물 속에 있는 이 균의 변화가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네. 아, 그러겠네.
네, 이 낮 시간에 물을 사용할 때는 상관없는데 밤 시간에 이게 문제가 되거든요.
네. 아,
물을 사용하지 않는 그 공간, 그 공기가 있는 공간, 그리고 비어 있는 이 배관 안, 이 안에서 미생물이 네, 자라게 됩니다.
네, 네. 아, 아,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가 이게 예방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부분이 이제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 특히 이 노인이라든지 그 아이들 급식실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의무적으로 다 이렇게 식사를 아이들이 밥을 먹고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런 곳에도 아무래도 네, 예방 수단은 필요하거든요.
학교라든지, 아, 네, 네,
네, 근데 지오그리드의 이 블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온 살균을 하고 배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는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준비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솔루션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 어. 지금 얘기하신 이제 그런 대상군들이 좀 타깃이라고는 하셨는데, 현재 지금 뭔가 POC나 아니면 뭔가 결과물이 있는 부분들이,
네. 네, 일단 저희는 그 아파트도 있고 그리고 학교를 저희가 POC를 작년에 한 곳 진행했습니다.
네. 아, 한국에서, 아, 네.
네, 종로구에 있는 인창고등학교라는 곳에 저희 시스템을 좀 설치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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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만약에 온도 기후 문제로 인해서 뭐 물에 뭐 어떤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 딱 한 군데는 안전한 거죠.
네, 네.
학교는.
학교. 아, 아,
인창고등학교는 안전한 거죠.
그래서 네, 일단 그래서 저희가 그 학교하고 그 오래된 아파트 위주로 해서 좀 많이 타겟팅을 하고 있고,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의무적으로 가야 되는 곳이 있잖아요.
학교로 가야 되겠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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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자들이 꼭 가야 되는 곳. 네, 군부대. 군부대 중에서도 그 외진 곳에 있는 뭐 전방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아, 네. 신박사가 아닌 예전 오래된, 아,
네, 그런 곳은 아직도 수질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어요.
네. 아,
이런 곳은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 문제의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래서 저희는 오래된 건물 그리고 군부대 같이 뭔가 그 질병으로 인해서 그 공백이 생기면 안 되는 그런 곳이 저희가 또 해결할 수 있는 또 그 처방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다 대상인데요.
맞습니다.
아까 얘기하신 뭐 신축 아파트인데 석회질 때문에 막 쌓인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 고층 건물들이 요즘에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고층 건물을 요즘에 또 다시 안 짓고 있어요. 왜냐하면 재건축을 할 수가 없어서.
아,
그리고 이 배관 문제 때문에 또 굉장히 또 골머리를 앓고 있거든요.
음, 네.
30년, 40년 이렇게 되면은 고층 아파트는 굉장히 관리비가 많이 들어가게 돼요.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건물의 혈관이잖아요.
음, 네.
건물의 혈관을 그러면 얼마나 그 처음 상태로 유지할 것이냐, 젊은 상태로 유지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또 솔루션이 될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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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궁무진하네요.
네.
그, 시장님, CES 때 이제 뭐 워낙 또 언베일드 때도 뵙고 전시장에서 뵀는데, 이제 관심들이 되게 많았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이슈도 많았었고, CES의 어떤 이슈가 지금 이제 CES 이후에 연결돼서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이 있는지.
네, 저희가 가장 저희를 관심 있게 봐주고 가장 또 저희도 관심 있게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유엔에서 지속 가능한 이런
네, 네. 유엔에서, 네,
협의체에 들어와서 우리 같이 활동을 하자라고 이제 제안해 주신 부분이 있고요.
네,
사실 저희가 물기업이잖아요.
네, 네,
물기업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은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이런 좀 기후 테크에도 포함이 돼 있거든요.
네. 아, 네,
실제 저희 아파트 POC 사례를 보면은 저희가 아파트에 처음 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아파트 입구에 플라스틱이 쌓여 있는 거예요.
네.
빈 플라스틱이.
맞아. 그때 얘기하셨어요.
네, 그 동네는 한 주에 딱 한 번만 이 쓰레기를 수거해 가는데 한 주 동안 사용하는 이 플라스틱 양이 그러니까 모든 가정들이 다 플라스틱 생수를 쓰고 있으니까 수돗물 아무도 안 먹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또 플라스틱에 또 미세 플라스틱. 그래서 그때 얘기하셨잖아요.
네, 미세 플라스틱, 네, 맞습니다.
플라스틱이 없는 그날까지. 그 얘기 하셨죠, 그때.
네, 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 플라스틱을 줄일 수도 있고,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들도 예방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저희가 이 플라스틱을 어떻게 보면은 낮출 수 있는, 줄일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하거든요.
기억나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인정을 해주셔서, 그래서 아, 이거 환경을 위하고 지구를 위하면서 뭔가, 그리고 인간을 위하면서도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뭔가 지속 가능성이 보이는 기업인 것 같다라고 인정을 해주신 부분이 저희는 정말 감사했고, 또 그게 또 너무 뿌듯했죠.
네, 네, 네. 음, 네. 아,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런 부분이 있었고, 또 저희가 CES가 아니면은 한국에서 일반 전시장에서는 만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삼성 계열사의 대표이사님이 오신다든지, 혹은 뭐 우리나라 대기업의 뭐 C레벨 최고 권위 있으신 뭐 뉴스에서나 보시던 분이 방문해 주셔서 뭐 협업을 하자라고 말씀 주신다든지, 혹은 우리나라 기관에서 최고 책임을 하고 있는 분들이 오셔서 이거 우리 기관에서 같이 적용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에게 굉장한 기회가 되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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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네, 네. 아, 좋네요.
지금도 계속 follow-up을 하고 있고, 천천히 지금 리소스가 많이 부족해서 지금 당장 못하고 있는데 천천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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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그, 갑자기 생각났는데, 내년 CES 때 지오그리드의 시스템을 뭔가 통과한 물을 가지고 사람들이 뭔가 tasting 할 수 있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오그리드 커피? 지오그리드 하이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요.
어때요? 괜찮죠?
네.
아, 역시 아이디어. 아, 왜냐면 CS 때 좀 뭔가 이슈화 시키면 훨씬 더 비즈니스적으로 도움이 되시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도 CES에서 느꼈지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이 제품의 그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섹시해야 사람들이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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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희는 어떻게 보면 시설에 들어가는 장비인 거잖아요.
네, 네.
섹시하지 않아요. 굉장히 올드하고,
아. 근데 그 전시했을 때 그 아이템 느낌은 되게 멋지게 데모를 해놓으셔서, 네, 네,
네, 그렇죠. 우리 머릿속에 있는 이 배관은 굉장히 뻔하거든요.
그쵸.
뭔가 오래되고 낡고 무섭고 어둡고 거미줄 있고, 네.
네, 네. 뭔가 사이버틱 하면서 하이테크가 막 들어가 있는 느낌?
근데 이거를 조금 깨끗한 배관을, 그것도 배관 중에서도 이 예쁜 배관이 있고 일반적인 배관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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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또 전시를 위해서 또 좀 예쁜 배관을, 네, 저희가 또 선정해서 또 준비를 했는데, 실제 저희 아파트에는 그 배관이 들어갔어요.
아, 잘하셨네요. 네, 네.
그 예쁜 배관이.
아,
이게 원래는 음식 그 식품 공장에서 사용되는 sanitary라는 배관인데, 근데 이 배관의 단점은 큰 관경, 그러니까 관이 두꺼운 곳에는 적용 못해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5층 정도 아파트는 적용할 수 있는데, 네, 네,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미관적으로는 뭐 저희가 뭐 다른 방법으로 예쁘게 만들 수는 있죠.
아, 가능하다. 더 고층으로 가면 이제 아무래도 배관이, 아, 네, 네, 네,
저희가 이번에 그 행사를 준비하면서 굉장한 또 이 개념을 하나 또 개발했어요.
네, 네.
예, DX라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네, digital transformation을 많이 쓰는데 저희는 design transformation이라는 개념을 한번 도입해봤어요.
DX, 네, 네, 네. 아, 네,
설비실은 정말 어둡거든요.
네.
어둡고 뭔가 시끄럽고 무서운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일반인은 설비실 하면은 그냥 무서워서 못 가는 곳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어,
만약에 그 설비실을 내려갔는데 정말 예쁜 무언가가 마치 전시물처럼 있다라고 하면은 이 내가 관리하고 있는 사람인데 친구가 놀러 오면은 설비실을 먼저 보여주겠죠.
네, 네, 네. 네.
우리 건물 설비실 한번 볼래?
아, 아, 음, 음, 네.
정말 화려해. 정말 멋져. 와서 한번 보여주고 싶고 그런 개념 한번 도입하면 어떨까? 그래서 저희가 인창고등학교에 설비를 일단 그 casing을 할 때 굉장히 cybertic하게
네. 그 사례도 announcing이 됐나요? 미디어 통해서?
아직 하지 않았어요.
안 했어요? 아,
design transformation에 대한 이 학계에서는 이걸 받아들일 때 굉장히 구체성과 그리고 뭔가 그 학문적인 부분까지 정리가 된 부분을 많이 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그 논문까지 지금 같이 준비해서 논문을 발표하면서 이 개념을 같이 내보면 어떨까라고 지금 네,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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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뭐 사실 엄청 바쁘게 또 CES 이후에 지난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움직이신 것 같은데 뭐 올해 좀 계획은 어디에 좀 집중하고 계신지. 네.
네, 우선 저희가 크게 대외적으로는 그 인도네시아 마켓에서 POC를 하는데 특히 호텔, 그리고 국제고등학교, 그리고 골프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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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텔. 네. 음.
그리고 그 아파트인데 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곳, 그리고 도시 지금 거주지를 이전하고 있잖아요.
음. 네.
거기 한국 교민분들께서 물 문제 가지고 굉장히 좀 고초를 겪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소형 모델로 해서 교민분들이 그 요식업 같은 요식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저희 거를 그냥 설치만 해서 깨끗한 물을 쓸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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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도네시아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네, 인도네시아, 가깝게는 인도네시아, 멀게는 미국.
네. 미국.
예, 그래서 인도네시아 POC 그리고 미국 POC 대외적으로는 이 두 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오랜만에 뵀는데 하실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얘기가 정말 저희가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사실 공장도 있어서 공장 인력을 빼고 하면은 그렇게 일할 수 있는 인력이 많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그 회계 담당이 있고 그리고 연구실 안에만 그 R&D만 하는 인력이 있고 그리고 공장에서 제품을 지금 만드는 인력이 있고 인증을 준비하는 인력이 있고 영업이 굉장히 좀 부족하거든요.
아, 네. 음, 음. 네, 네.
네, 영업이 많이 부족한데 그 아직은 뭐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아직은 좀 벌리는 것도 <laughs> 적당히 좀 벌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 뭐 CES에 또 참가하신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요.
예,
또 그때 또 뭔가를 또 선보일지, 예, 궁금하긴 하지만 좀, 예, 나중에 한 번 더, 예, 여쭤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지오그리드 정혁 CTO님 뵙고 얘기 나눴는데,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물 때문에, 예, 고민이 많잖아요.
예, 많죠.
그 물 문제를 해결해주는 지오그리드의 확장, 뭔가 비즈니스, 예, 잘 되시는 걸 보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저희가 누구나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저희의 또 사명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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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 세계 누구나 깨끗한 물을 마실 권리가 있어요. 근데 그 권리를 그냥 아유 뭐 더러우니까 뭐 배관이 오래됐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그거를 누구나 어느 장벽도 없이 네, 다 누릴 수 있도록 네,
먹을 수 있게, 마실 수 있게. 그렇지. 알겠습니다. 네, 오늘 지오그리드 정육 CTO님, 네, 인터뷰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저기 있고 저는 저기. 네.